미세먼지가 유독 기승을 부리는 계절, 봄입니다. 피부의 모공보다 크기가 작은 미세먼지 입자는 자칫 피부 염증이나 가려움증을 일으키는 원인이 될 수 있는데요.
피부가 미세먼지에 노출되면 얼굴 주름살이 악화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었는데요. 미세먼지가 많다고 단순히 클렌징 제품을 늘리는 세안법은 피부에 존재하는 유수분을 필요 이상 없앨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유수분의 균형을 깨뜨리지 않는 이중 세안법을 소개합니다.
먼저 클렌징 크림이나 오일을 적당량 덜어낸 후 얼굴 위에 바릅니다. 일 분 정도 바르고 해면으로 닦아내세요. 그리고 다시 한번 반복. 이 차로 클렌징 크림이나 오일을 마사지하듯이 삼 분 이내로 얼굴에 문지르고 부드럽게 닦아냅니다. 화장한 얼굴에 클렌징 제품을 오래 바르고 있으면 녹은 화장품 찌꺼기가 다시 모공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단계는 거품으로 세안하기입니다. 거름망을 이용해 풍성한 거품을 만들어주세요. 거품을 얼굴에 묻히고 손에 힘을 뺀 채 이마나 코 등 피지가 많은 티존부터 살살 문질러 삼 분 이내로 가볍지만 꼼꼼하게 세안합니다. 오랜 세안은 오히려 피부 건조증을 유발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. 이제 중요한 단계가 남았는데요. 세안 후에는 충분한 수분을 공급해 주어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. 피부 속 미세먼지를 말끔하게 닦아낼 수 있는 이중 세안법으로 깨끗하고 맑은 피부 만들어 보세요.